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오 장, 전도서 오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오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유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을 어두운 데에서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심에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아멘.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이 세상에서 행복하기 위해서는 많은 부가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많은 것을 가질 때에 행복을 누릴 수 있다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를 얻기 위하여서 사람들은 열심을 다해 살아가고 이 부가 그 삶의 이유와 방향이 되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전도자는 이 세상의 부가 과연 참된 즐거움과 참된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서는 사람이 부에 대해서 만족할 수 없음에 대해 말씀합니다. 사람이 목표한 만큼 가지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만큼 얻으면 얻을수록 더 큰 것을 얻기 위하여서 그저 욕심을 낼 뿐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은 만족하지 못하고 결국 그 부는 또 다른 욕심을 낳게 되어서 그 인생과 목표를 결국엔 이룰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잠언 삼 장의, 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보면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그 부에만 초점을 맞추어서 그것들을 얻기 위하여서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이유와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모른 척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우리 가운데 공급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때 주님으로 인하여서 만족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 없이 스스로 그 모든 것들을 채우려 한다면 그 인생 가운데에는 만족함을 누리지 못하고 그 결국은 욕심으로서 그 삶의 행복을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그 상태를 유지하기 위하여서 더 많은 노력을 할 것이고 결국 그러한 것들이 삶의 주인이 되어서 그것들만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인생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소유한 것들을 잃지 않기 위하여서 불안과 염려 가운데에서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을 온전히 기억하며 그것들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서 만족하기에 그 인생 가운데 어떠한 염려와 걱정 없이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는 인생을 살아갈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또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걱정들은 하나님을 떠난 이방인들이 하는 헛된 걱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뒤이어서 무엇을 명령하십니까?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을 나를 위하여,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 비전과 꿈을 주시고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하여서 각 사람에게 필요를 공급하여 주십니다. 성도의 삶이 바로 이러한 삶인 것이죠. 세상의 기준과 가치에 따라서 그것들을 채우고 그것 안에서 불안과 초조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을 감사함으로 누리고 또 그것들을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사용하는 모습, 그 모습이야말로 성도가 살아가야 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삶의 이유와 목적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것들을 감사함으로 만족함으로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은 그 삶에 많은 부와 또 많은 명예를 누리며 살아간다 할지라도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거두고, 거두어 가실 때 그가 누리고자 했던 그 모든 것들이 결국은 헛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은 그 삶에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 욕심이 끝이 없기에 가지면 가질수록 더 큰 것을 욕심내며 살아가는 것이 사람의 불안한 마음과 욕심입니다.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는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라는 이 욥의 고백처럼 우리의 인생의 고백이 이러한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가지고 누리려 했던 그 모든 것들이 마침내에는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이 없어지는 것이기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온전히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결국 사람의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만이 참된 영생을 누리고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갑시다. 그럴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의미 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너무 많이 가져서 교만하지도 아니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너무 힘들지도 아니하도록 우리의 필요에 따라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의 삶을 다스려, 다스려 가시며 우리 삶 가운데 채워주시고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이유와 목적이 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하시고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만족함을 누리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것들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게 하시고 그것들에 대하여서 감사하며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주님의 선한 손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여 주시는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의 이유와 목적이 오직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것들에 대해 감사하게 하시고 만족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하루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